안녕하세요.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, banpresto 레, Resolution of Soldiers의 다섯 번째 제품입니다. 트랭크스인데요. 어, 트랭크스의 카리스마가 어떻게 표현되어 있는지 이번에 볼 수 있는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신품이고요. 저도 어, 얼마 전에 제품을 받았어요. 그래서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표지부터 박스 포장부터 이 디자인이 참 마음에 드는데요. 이렇게 빛나는 눈빛, 이게 이 Resolution of Soldiers의 포인트죠. 네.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장갑을 끼우는 모습에서 전투를 준비하는 이런 비장미가 좀 느껴지지, 느껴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음, 분이 흩날리는 효과도 줘 있어요. 이런 거를 줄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현실 세계에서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 열어볼게요. 자, 박스 안쪽에 역시나 포장은 늘 비슷하게 되어 있고요. 자, 박스를 치우면 이 안에 트랭크스, 몸체, 그리고 standee가 있습니다. 몸체는 어떻게 나누어져 있는지 볼까요? 음, 보니까 몸체는 헤드, 머리 부분과 그리고 몸통 전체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네요. 그럼 빠르게 개봉해 보겠습니다. 네, 받침대는 이렇게 둥근 형태로 되어 있고요. 어, 다른 제품들과 동일한 그 앞 기존 시리즈와 동일하게 이제 동그란 standee가 있고, 그리고 보시면 이게 몸체입니다. Standee 없이도 몸체는 스탠딩이 가능한 상태고요. 지금 헤드 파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좀 더 자세히 보실까요? 네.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표정이 사뭇 진지하죠. 정말 진지한 모습이고, 이 귀가, 긴 머리 사이에 귀가 보이는 이 모습, 예, 트랭크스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이 제품에. 네, 머리칼은 이런 정도로 표현이 지금 되어 있고요. 지금 한번 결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헤드 파츠를 끼우면 네, 지금 완성을 했습니다. 어, 머리 부분을 그 결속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받침대 없이도 충분히 스탠딩이 가능해 보이고요.
어, 이 의상은 사실 이제 베지터의 의상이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이 아버지 유지를 받은 느낌이 좀 나네요. 그리고 이제 디테일을 좀 body part에서 보시면, 어, 상처가 있는 그 모습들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어쨌거나 이 제품의 매력은 이 베지터가 가지고 있는, 베지터가 입고 있는, 베지터가 입는 옷을 트랭크스가 입고 있음으로 인해서 사실 베지터는 키가 좀 작고 <clears throat> 그 <clears throat> 몸매 부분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제 트랭크스가 좀 더 매력적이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좀 그런 모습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어, 장갑을 이렇게 올리고 있는 디테일이 잘 묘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끊임없이 계속 올리고 있는 느낌이에요. 네, 그러면 스탠드에도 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좌우측 크기가 다르고요. 스탠드에 결속한 모습입니다. 네, 음, 역시 트랭크스 멋있네요. 저는 개인적으로 저번에도 뭐 말씀을 드렸지만, 어, 트랭크스를 참 좋아합니다. 좋아하는 이유는 이제 그 타임머신 얘기도 말씀을 드렸었는데, 음, 음, 좀 운명 자체가, 트랭크스 운명 자체가 그려진 게 조금 슬픈 운명을 같이 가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좀 더 정이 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성인 트랭크스는, 어, 결국은 그 미래에서 온 트랭크스 버전을 보통은 의미하기 때문에 아직 현실 단계에서는 트랭크스가 이 정도의 나이를 먹지 않았잖아요. 어, 물론 드래곤볼 지티로 가면은 이제 목도리를 하고 어, 판과 손오공, 어려진 손오공과 함께 여행을 떠나기는 하나 그 모습 자체도 어떻게 보면 이 정도의 성장은 아니지 않나 싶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 미래에서 온 트랭크스의 느낌이 나는 버전을 참 좋아합니다. 어, 기왕 이번에 지금 다섯 번째 시리즈니까요. 첫 번째부터 네 번째 시리즈와 한번 같이 비교를 쭉 해보도록 할게요. 이게 첫 번째 시리즈인 손오공. 어, 비율로 봤을 때 이제 손오공보다 키가, 작, 키가 작게 묘사가 되어 있음을 알 수 있네요. 그 다음, 그 다음 세트였던 베지터. 네, 보시면 아시겠지만 베지터와 의상이 동일하다는 거 바로 비교를 통해서 알 수 있으셨죠? 베지터가 초사이어인 모드이기 때문에 키가 비슷한 느낌. 하지만 눈높이는 네, 다릅니다. 아들 잘 키웠어요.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미스터사탄. 네, 미스터 사탄의 이런 진지한 모습은 바로 이 피규어에서밖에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좋아한다고 전에도 말씀을 드렸고요. 어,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작은 손오반. 네, 작지만 강하죠. 네, 작지만 강한 손오반의 눈빛 모습입니다. 보시면은, 어, 눈빛이 다 사이어인들은 지금 다 눈빛이 녹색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요. 보시면. 네, 트랭크스도 그렇고요. 네, 하지만 이제 미스터 사탄만큼은 이제 파란 눈입니다. 눈 색깔이 사탄은 다르다. 왜? 지구인이니까. 지구 최강자죠. 네, 이렇게 다섯 개의 시리즈 다섯 개를 비교해 보시면 이런 모습이라는 점을 네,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한번 베지터와 트랭크스만 좀 남겨놓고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. 네, 어, 사탕. <laughs> 자, 트랭크스와 베지터입니다. 아버지와 아들인데요. 지금 이 이렇게 보니까 얼굴 위에 주름 표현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참 닮았다 라고 알 수 있네요. 그리고 의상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쨌거나 뭐 베지터 자체도 멋있습니다만 어, 트랭크스가 핏이 좀 더 나지 않는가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. 어쨌거나 이제 키가 좀 신장이 좀 더 크다 보니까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손도 좀, 손도 더 크죠. <laughs> 아무튼 비슷한 포즈임에도 이지만 지금 어, 얼굴 부분이 다름으로 인해서 이렇게 다른 느낌이 나고요. 그리고 어, 부자의 느낌이 자연스럽게 나는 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. 어, 색깔도 통일이 되고 참 보기 좋네요. 베지터가 이게 머리가 빠지던가요? 한번 빼볼까요? 아, 제가 생각했던 건 이제 이 트랭크스와 베지터 부자의 머리를 한번 비-, 교환해 보려고 했는데 안 되네요. 맞진 않지만 한번 해볼게요. 뭐 부위 그 세팅이 같진 않기 때문에 좀 트랭크스의 몸에 베지터의 얼굴을 이제 좀 놓은 느낌이에요. 오, 비율이 좀 깨져서 안 예쁠 줄 알았는데 또 장신 베지터도 매력적이네요. 네, 이쁜데요? 어, 지금 조금 놀랬습니다. 음. 아, 트랭크스는 어떻게 좀 시뮬레이션을 해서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. 이 부품이 이런 식으로 지금 서로 <laughs> 플러스 마이너스 안 맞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동일하게 되어 있었으면 얼굴도 교환해보고 하는 재미가 있었을 것 같은데 banpresto 참 만만치 않네요. 네. 어, 다시 본 얼굴을 찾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이구. 어딜 쳐다보고 있어야 되죠? 아, 이쪽이군요. 네. 아, 둘 다 카리스마 넘치네요. 베지터, 트랭크스 부자였습니다. 음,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사진으로 좀 더 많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기요, 혹시 어...